하한가에 사지면 그냥 쓰는 거야. 하한가에 사지면 쓰는 거고, 안 써지면 말어. 안 사, 안 사지면 마는 거지 뭐. 이거 중간에서 만나자고요? 그러면 네, 안녕하세요. 이거 일단 오천억까지 내려보라고 하세요. 오천억까지. 오천억까지 내려보라고 하세요. 아, 이 사람 뭐 팔, 살 마음 없네. 잠깐만요. 어, 이거 뭐야? 사줬나? 드케탈라르? 사줬네. <laughs> 내가 이겼네. <laughs> 이거 혼란 진짜 여러분들, 진짜 여러분들 써볼 사람은 꼭 써보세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창하죠? 진영을 정리할 수 있는 클리어링입니다.
자, 이, 와, 엄청 빠르다 진짜. 이야, 빠르죠 여러분들. 근데 얘, 얘 주발이 지금 어떤 발이지?
골문 안쪽을 노려봤습니다만 그대로 골라인 아웃 골킥입니다.
이야, 씨. 방금 봤어요 여러분들?
막았습니다. 자, 세컨볼인데요.
헤딩도 봐야죠. 드케탈라르. 오, 와우.
골! 아, 멋진 골이 나옵니다.
와, 헤딩 뭐냐? 아, 한번 봐볼게.
자, 불안한 리드도 여기까지네요. 스코어는 이제 두 골 차.
네, 여기서 날카로운 크로스가 먼저 나왔고요.
와우. 패스 연결 좋고요. 패스 연결도 좋고.
네, 자, 선수들 계속 전진하고 있습니다.
와, 또 헤딩 땄어.
자, 공 아직 살아있어요. 잘 들어갔습니다. 멋진 태클입니다.
이야, 이거라고, 이거라고.
득점 기회입니다. 득점 기회, 완벽한 기회.
어, 이거라고.
골! 또 들어갔어요. 다시.
날먹 플레이라고, 날먹 플레이.
경기가 이십 분 남았습니다.
어, 이런 게 바로 날먹 플레이라고, 날먹 플레이.
선수들 체력이 이제 많이 떠 열렸습니다. 열렸습니다. 수비 열렸습니다.
어? 날먹 플레이라고.
아, 다시 한번 득점합니다. 위험한 지역 볼 뺏겼습니다. 들어갔어요. 백발백중이네요. 또 골입니다.
위치 선정 봤어?
자, 사실상 승리를 확정지은 느낌입니다.
위치 선정 봤어?
득점 행진을 이어갑니다.
그렇죠. 자, 리플레이를 보면요. 섬세한 압박 수비를 펼치면서 원하는 결과까지
위치 선정 그냥 씨. 화려한 개인기 플레이메이커 여기다 뭐 달아야 되나? 아, 오사. 아, 오케이 오케이. 왼발. 어, 차범근 뭐야? 차범근 힐투힐이야?
어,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뭐야? 어, 이 차범근 힐투힐이야?
터졌습니다. 터졌습니다.
오.
장면인데요.
차범근 저거 힐투힐인 거 알았으면 안 먹혔는데.
야, 상대방 수비를 단독으로 돌파를
어!
샤를 드케텔라르 득점 기회.
야.
골!
야, 이거 뚫고 나가는 거 봐.
확실한 돌파 기회죠. 열렸어요.
야, 이거 뚫고 나가는 거 봤어요, 여러분들?
있어요. 아이, 들어.
네, 다시 보시죠.
야, 이걸 뚫고 가네.
수비 압박이 상당했는데.
샤를 드케텔라르 완벽한 기회. 아, 다시 한번 득점.
야, 이거 만족감이 장난이 아닌데? 어? 농담이 아니라 진짜 만족감이 장난이 아니야. 노란색으로 좀 켜라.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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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드케탈라르! 아!
터졌습니다. 터졌습니다.
아, 진짜 드케탈라르 장난 아니야. <laughs> 오빠가 멋지시잖아요.
자, 리플레이를 보시면 굉장히 정확한 크로스였고요. 이걸 헤더로 깔끔하게 마무리하면서
고마워. 에이, 맨!
태클 성공합니다. 자, 바로 이어갈 수 있을지 연결됐습니다.
에이! 에이! 너무 심해요! 골!
진짜 흐름을 잡아가는데요.
여기서도, 여기서도, 어우, 그냥 허리를 너무 잘 들어.
자, 다시 보시면 지금 중포스에서 뺐는데 성공을 했어요.
어? 허리를 너무 잘 들어.
그래서 침착하게 그리고 빠르게.
우와! 우와!
때리나요? 벤제마 들어갔어요.
아씨, 벤제마한테 한 골 먹혔다. 자, 여러분들 저는 어, 내일 또 올 수 있으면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반가웠어요. 고마워요.